안녕하세요 여러분, haeyoo입니다. 지금 2022년 첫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지금 밖에 엄청 눈이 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인테리어 소품 패션 아이템 해서 겨울 추천할 만한 아이템 한 10가지 정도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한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이쪽에 이렇게 벽에 제가 엄청 큰 흰색 포스터를 새로 구입해서 여기 옆에 붙였습니다. 거의 국내에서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구입하려면 거의 10만 원이 넘는데 제가 어떻게 해외 사이트를 검색하다가 좀 배송비도 좀 저렴하고 그리고 이 포스터도 굉장히 가격이 괜찮아서 한번 직구를 해봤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렇게 이 정도로 지금 이 크기가 정말 엄청 큽니다. 그래서 벽 한쪽에 지금 딱 이렇게 한 면을 하는 게 굉장히 엄청 포인트도 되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미지의 퀄리티가. 하지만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 정도면 좀 괜찮다. 이 정도 가격에 이 큰 사이즈여서. 그리고 지금 저 구입하면서 다른 것도 한번 같이 구입해 봤거든요. 이거는 제가 좀 봄을 맞아서 상큼한 색을 구입해 왔어요. 좀 작은 사이즈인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한 달 걸려서 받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요 큰 거를 좀 성공했으니까 괜찮은 걸로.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은 미니 가방입니다. 이게 가방이냐 하시겠지만 사실 요 들어가는 거는 없죠. 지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냥 저 워낙 이런 쇠 느낌도 좋아하고 이런 에나멜 느낌의 반딱반딱한 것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꼭 사야 한다 했는데 은퇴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나를 위해 선물해야겠다 해서 구입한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숄더로 크로스로 이렇게 멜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있는 제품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이 삼각형이. 근데 이게 삼각형이 있어야지 딱 예쁘더라고요. 여기에 이번 겨울에 정말 잘 입고 다닌 겨울 롱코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짜잔! 진짜 이 완전 무릎을 덮는 기장으로 엄청 롱롱한 기장인데 이게 제가 정말 자주 입고 다녔어요.
어깨 이거 이제 딱 여기에다가 요거 매면 되겠죠? 두꺼운 코트여서 요 정도지만 얇은 옷이랑 하면 괜찮습니다. 제가 또 어조비지 않습니까? 근데 이 어깨가 딱 잡혀 있어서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핸드메이드 코트 같은 엄청 얇은 소재 있잖아요. 그렇게 얇고 가벼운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이 무게감이 조금은 있는 대신에 굉장히 탄탄해서 옷을 딱 입었을 때 옷이 딱 잡힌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롱코트는 딱 이렇게 각 잡힌 느낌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올겨울에 되게 자주 입었습니다. 이런 거 하나쯤은 유행 타지 않고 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블랙 롱코트를 겨울에 하나씩 구입하시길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또 하나의 또 작은 미니백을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는데요. 빨간 초초초 미니 가방입니다. 이 Find kapoor 제품이고요. 진짜 귀엽죠? 색이 정말 딱 쨍한 예쁜 빨간색이어서 어두운 코트를 보통 많이 입잖아요, 겨울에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딱 포인트가 됩니다. 정말 작은 미니 가방 사이즈를 좋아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요즘에 정말 자주 메고 다녔어요. Find kapoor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사실 관계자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그전에는 관심이 없었었는데 이번에 이 제품 보고 굉장히 예쁜데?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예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앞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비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아이보리색이고요. 이거는 차콜색입니다. 이런 저는 비니 모자에 이렇게 트위드 소재에 반딱반딱거리는 느낌을 줘서 좀 심심하지 않고 포인트 되는 느낌을 줘봤어요. 그래서 보면 여기 베이지, 그리고 파랑색, 그리고 흰색 펄들이 이렇게 섞여 있어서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쁩니다. 차콜색이고요. 여기 실이 같은 차콜색이 아니라 조금씩 다른 색의 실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밋밋한 느낌을 주지 않고요. 그리고 요거는 검은색, 흰색으로 포인트가 된, 저는 남자 친구들한테도 선물해줬는데 좀 부담스럽지 않아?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아니? 하나도 안 부담스럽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가 쓰기에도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 쓰시면은 딱 핏되는 사이즈의 비니가 아니어서 그런 느낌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장갑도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하늘색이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게 천연 양가죽 스웨이드 소재예요. 그래서 굉장히 받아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엄청 보들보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역시 로고가 하늘색 스티치로 귀엽게 이렇게 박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장갑도 다 패션 아이템이 하나니까 이렇게 그냥 주머니에 무심히 이렇게 끼고 다니면 이것만으로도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털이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핑크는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톤 다운된 핑크색이고요. 그리고 베이지는 완전 저는 이 이름을 테디 베이지라고 지었는데 정말 테디베어 같은 그런 색감의, 근데 저의 세계 one pick은 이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이 핑크와 퍼플 사이에 그레이를 한 방울 섞은 듯한 요 느낌이, 요 컬러가 저한테는 제일 예뻤습니다. 짠! 그리고 최근에 구매한 신발들이 있는데 따란! 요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죠? 레켄 제품이고 이런 통굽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습니다. 저는 원래 신발을 40, 45 신는데 45를 샀는데도 불구하고 좀 작아가지고 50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거의 봤는데 거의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신었을 때 너무 귀엽고 만족하는 신발이에요. 이 색감이 되게 예쁜 연한 베이지색이거든요. 약간 버터 색깔과 베이지색의 그 중간 정도라고 할까요? 그래서 색감도 너무 예쁘고 신었을 때 이 굽이 있어가지고 다리가 길어 보여서 굉장히 만족하는 신발이에요. 이 벨트 부분도 굉장히 포인트가 돼서 예쁘죠? 만약에 이 신발을 구입하시려면 좀 한 사이즈 이상 좀 크게 구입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또 겨울에 또 우리가 두꺼운 양말을 신잖아요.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하면 꼭 size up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 신발이랑 또 함께 29cm에서 구입했나? 하여튼 이 신발인데요. 아직 신고 못 나갔어요. 근데 너무 귀엽죠? 안에도 이렇게 요즘에 털로 된 어구도 굉장히 유행이고 아예 다 털로 된 이렇게 부츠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도전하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이 정도 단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복실복실하고 너무 따숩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도 저도 245를 구입했는데 너무 작아서 이것도 255로 변경했어요. 그래서 이 신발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입하실 때 한 사이즈 이상 꼭 업하셔서 구입하실 것도 추천드릴게요. 슝.
그리고 제가 요거는 립스틱이거든요. 제가 원래 화장품 종류는 잘 추천 안 드리는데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요거를 선물 받았어요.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딱 입술을 그릴 때 완전 적합한 립스틱이더라고요. 보시면은 색감이 웜 톤 친구들에게 완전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상입니다. 근데 이게 적당히 매트하고 좀 적당히 조금은 수분감이 있어서 딱 오버립을 하고 그라데이션 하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 정말 저도 그냥 선물 받았는데 막상 사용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름은 브런디 핑크고요. 약간 오버립 할 만한 그런 립스틱을 찾으신다 하면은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진짜. 여러분, 제가 드디어 맥북을 샀습니다. 따란! 맥북 프로고요. 16인치입니다. 제가 그 전에 들고 다니는 노트북은 엄청 무거웠지만 그래도 잘 돌아가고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굉장히 잘 썼는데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구입하게 됐어요. 근데 왜 사람들이 맥북, 맥북 하는지 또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따란! 좀 불편하긴 한데 지금 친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laughs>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이거 산다고 다 끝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은 USB 꽂는 곳이 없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완벽하게 되는 그 어댑터를 안 꽂아도 되는 마우스가 꼭 있어야 되고요. 또 우리 외장하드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외장하드 연결하려면 또 선이 여기 USB 선인데 이것도 인식이 안 되겠죠? 그래서 또 이런 공유기가 또 필요합니다. 이런 것도 다 미리 준비를 하고 계셔야 한다. 그래서 맥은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참 많다 라는 생각을 역시나 또 했고요. 완전 풀옵션으로 맞춘 것도 아닌데도 400만 원 초반대 가격대고요. 그래서 할부를 많이 했다는 점, 그래도 딱 백팩을 맸을 때 그 무거움이 덜하다는 점, 그게 삶의 질이 좀 높아졌다는 점, 그 점을 굉장히 높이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인테리어 소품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시간 분이거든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얇고 그리고 되게 심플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전에는 제가 시계를 투박하게 거는 게 싫어가지고 아예 시계조차 놓지 않았는데 딱 화이트한 느낌의 제 방에 잘 어울리겠다 해가지고 벽에 걸어봤는데 역시나 정말 찰떡으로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저는 여기 같이 뒷부분에 테이프로 되어 있는데 테이프로 이렇게 벽에 붙인 거고 못으로도 이렇게 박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친구네 집에 놀러 갈 때나 집들이 선물로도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제품입니다. 시계 사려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해요.